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경의중앙선 가좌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입니다. 바로 마포구 성산동 투룸 신축빌라인데요. 이곳에 투자해야 할 이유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딱 5가지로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입니다. 가볍게 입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부순환도로와 강변북로가 밀접해 있어서 서울 대표 업무 중심 지구인 종로, 여의도, 용산, 강남 등으로 이용 편리한 교통 입지를 가졌고, 생활 인프라는 주택 인근으로 주민센터, 마포구청 등 관공서가 밀접해 있습니다. 고로 행정 서비스를 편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연트럴파크, 성산근린공원, 하늘공원, 한강과 더불어 대형마트, 전통시장 및 홍대거리가 인접해 있는 위치라는 게 강점입니다. 두 번째, 교통개발 호재로 대장 홍대선이 있습니다. 선상역이 신설될 수 있고 3기 신도시 부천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상당히 가치 높은 사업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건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또 다른 호재들로 잔뜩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가좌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위 사진은 재개발 추진위원회에서 만든 자료인데요. 개발 요건인 최대 용적률 기준, 용도지역, 노후도 모두 충족하였습니다. 약 940세대가 계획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중요한 건 오늘 보여드리는 매물 또한 이 재개발 지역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투자할 가치가 있죠. 하지만 아직 두 개 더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수색 역세권 개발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올해는 DMC역 복합 개발로 착공 예정이고요. 2025년에는 철도시설 부지 개발로 착공 목표에 있습니다. 순조롭게 진행되면 단절된 상암, 수색 지역을 잇는 서북권 광역 중심으로 육성이 되어 일자리 1만 5천 개 창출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서울 2호선 청라 연장입니다. 대장홍대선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면 후속 사업인 청라 연장 사업이 진행되는데요. 이는 서울 2호선 홍대 입구역에서 출발하여 3기 신도시 부천대장 신도시와 인천 1호선 작정역 등 서구 청라국제도시까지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이러면 선상동의 임대 수요는 더욱 높아질 게 분명하네요. 그럼 이 선상동 투룸 신축빌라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총 2기동 5층 28세대로 지금 보시는 곳은 전용 면적 약 9평입니다. 분양가는 3억 원대부터 4억 원 중반대까지 있고 투자금은 1억 원 초반대부터 시작. 기본 옵션은 냉장고, 에어컨, 인덕션, 세탁기, 비데가 있고 투룸의 one bathroom 구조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주방과 깔끔한 방 2개, 배수와 수도시설이 시공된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기 좋아 보입니다. 이 외에도 더 자세한 내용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전문가분께 연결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호재가 있는 투룸 신축 빌라이므로 상담이라도 받아보셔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